네, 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 어, 저는 잊혀진 영웅들 독립운동가를 집필한 정상규 작가라고 합니다. 어, 이런 시기에 앞서 저는 최근에 출간했던 잊혀진 영웅들 독립운동가를 통해서 첫 번째 애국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그것은 이천십구 년은 삼일운동 백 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지금 서울시와 함께 다양한 후원업체에서 백 주년 기념관 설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기념관 설립에 일 차적으로 이백구십팔 명이 성원을 모아서 현재 오백십삼만 원이나 되는 돈을 후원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어서 이번엔 두 번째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어, 사실 이 프로젝트는 올해 초부터 진행을 하던 일이었습니다. 처음에 광복회와 일을 진행하면서 알게 되었던 사실인데, 전국에는 현충원에 안장되지 못한 산재 묘소가 사천오백 개나 됩니다. 독립운동가들의 산재 묘소인데요. 이분들은 지금 후손이 대부분 끊겨 있거나 아니면 후손이 매우 고령입니다. 따라서 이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지금 시급한 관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이분들은 계속해서 정부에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데 예산의 문제, 정책의 문제로 지금까지 고질적으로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 국민들과 기업이 관심을 가져서 이 문제에 조금이나마 해결책을 제시해 보려고 합니다.